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저희 리조트 물품 기부 행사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어디 가세요? 저희 지금까지 다, 아니 저희
잠바랑 니트랑 뭐 후드티 이런 거 가지고 왔는데. 어, 다 의미가 있죠. 제가 평소에 잘 입던 것들이고 뭐 잘 관리를 하던 것들이라서 다 의미가 있는데 더 의미 있는 곳에 기증하려고 가지고 왔습니다.
고객님들 분실물인데 한참 몇 년 지난 것들. 어, 저는 다음에 좀 기- 늦어서 <laughs> 기가.
저희 팀 여러 명 이렇게 한꺼번에 모여서 가지고 온 겁니다. 기부 물품.
어, 어느 어느 팀이에요?
저희 객실팀입니다. 카시트, 골프채, 의류가 좀 대부분이고 서른한 가지입니다. 서른한 봉지. 아무래도 뭐 이런 기회가 많지가 않다 보니까 또 이런 좋은 기회를 통해서 좀 한번 기부를 해보자, 좋은 뜻으로 다 같이 가지고 온 겁니다.
있어요?
저는 카시트 하고요. 그리고 아이들, 이제 저희 아이들 두 명인데 커서 좀 못 입게 되는 한복 가지고 왔고요. 어, 네 살, 다섯 살 때로 돌아갔으면 좋겠습니다.
왜요?
지금은 너무 말을 안 들어가지고 차라리 그때가 더 나은 것 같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
저거 이거 가져가셔야 되지?
이것도 새 건데 이것도 쓰셔도 돼요. 이건 정말 새 거예요. 아, 가방이랑요. 어, 집에서 제가 좀 작아서 못 입는 옷이랑 드라이 다 해서 놔뒀던 건데 제가 살이 쪄서 못 입었어요. <laughs> 그래서 다 가지고 왔어요. 저도 이렇게 날씬할 때가 있었답니다. 어머, 이건 뭐가 묻었다. 음. 그냥 음, 재활용 쓰레기통에 버릴까 하다가 또 이번에 이런 행사가 있다 그래서 제가 조금 정리를 하면서 아, 이거 버리기는 너무 아까운 옷들이고 또 누군가는 입으면 정말 좋겠다 하는 생각에 가지고 왔어요.
음, 신기한 장난감입니다. 첫째, 둘째 다 같이 갖고 놀죠. 생일 선물로 한 건데 아이들이 요거 가지고 놀면서 동영상도 찍고 많이 잘 가지고 놀았습니다. 해먹인데 저희가 해, 캠핑을 많이 자주는 다니는데 해먹이 여유분이 있어가지고 하나 그냥 가져왔습니다. 전에 이제 캠핑 갈 때 썼었는데 사용 중인 해먹은 또 가져올 수 없어서 좀 새 제품으로 좀 가져와 봤습니다. 좋은 일에 쓰니까요. 맞아요. 제가 작지만은 좀 뭐 소중한 물품은 아니지만은 다른 사람한테 또 소중한 기회를 또 줄 수 있다는 게 더 좋은 것 같습니다. 그런 의미에서 좀 의미가 많이 부여되고요.
굿윌스토어에서 이런 그 좋은 기부 플랫폼을 통해서 그 장애인들에게 일자리도 창출하고 또 이렇게 어 함께 그 나눌 수 있는 좋은 그 취지의 행사가 있다고 해서 기꺼이 동참을 하게 됐고요.
기부릴레이에 참여하실 여러분을 기다립니다. 많이 많이 연락주세요.